총소리, 아니 차 소리.
온다, 온다. 이쪽 라인 섰어, 하나. 2번 픽 쪽에 하나 섰고.
네.
Good shot. 하나 더 있어? 내 앞에?
오른쪽 몇 명일까요? 한 명 확인.
안 보여, 안 보여.
아, 씨, 소리.
핑 찍어주세요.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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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했는데, 바로 앞에. 아, 구탄이나 줬네, 씨. 야, 14명밖에 안 남았네.
살릴 수 있지 않나?
나 살리러 바로.
제가 가겠습니다. 제가 살리러 갈게요. 아, 형님께서?
어, 시간이 될까 모르겠는데. 근데 이거 빼고 맞아. 저기에 와 있을 것 같은데.
네, 같이 가겠습니다.
아, 있어, 있어, 여기. 하나 다운.
누가 살린, 아, 보이시네. 3번 핑 하나 있었어요?
감사합니다.
네, 3번 핑, 3번 핑.
들어왔어.
뺄게요, 뺄게요.
4번 가서 바로 먹어야겠다.
응, 뺄게.
3번 핑, 아.
네.
어, 우리가 좋아, 우리가 좋아. 이거 들어온 거 다 막으면 돼.
네.
오른쪽. 예.
여기 총소리 싸우고 있어?
네.
2번 쪽에도 있어.
형님 빼시겠습니까? 저희 in circle 하면서. 아이고.
아, 하나.
네네, 알겠습니다.
여기 창고 들어왔어. 아, 내 이거 막았어야 되는데.
알겠습니다.
2번 쪽 둘.
하나 패스. 3번 핑.
먼저 가서 자리 잡아야 돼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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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먹으면 필승각. Good shot.
깜짝아. 네.
뒷각, 뒷각.
네네. 오케이.
4번이 왼쪽에 핑소리.
못 봤습니다. 못 봤습니다.
네.
4번님 쪽에 둘.
네. 1번 패착. 네.
4번이 앞에 하나 온다. 까비. 컷!
나이스 컷.
나이스.
3번 핑 하나. 한 말 박았어요. 네, 한 말 박았어요. 네.
1번이야, 4번이 앞에도 있어.
여기 3번 하나.
4번이 컷.
하나 기절. 라스트 하나, 라스트 3번, 라스트 3번. 붙었어요. 요 앞으로 왔어.
자기야, 4번이 빼고, 빼고. 뒷가가 4번님이 다 잘랐어. 4번이 오른쪽, 오른쪽, 4번이 오른쪽.
이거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씨발. 응. 에이.
가면 안 돼.
아이고. 네, 펜슬입니다.
이거 살려서, 살려서.
펜슬 3번 3번 핑.
제발.
아니요, 살아있던데?
발소리 있다.
네, 살아있어요. 그게 살아있는 거예요. 나이스 디너 디너 디너.
오케이. 우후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그 기절인 게 죽었을걸요?
죽였나봐. 어. 아, 야, 마지막에 쪼임새 장난 아닌데?
이거 맵 너무 좋았다.
야, 이거 내 버스 탔네, 버스 탔어, 야. 아, 마지막에 나 1인분을 못했어. 그걸 내가.